그 말좀,
이거?
어?
인터넷에 올리려고.
어?
인터넷에 올리려고.
인터넷 마도 올리.
음.
이게 되나 안 된다 이게. 갖다 받고 이거 온다. 치라.
아니, 팔려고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땅콩을 이렇게 한다고 보여주려고 사람들한테. 땅콩을 어떻게 이렇게 까가지고 선별한다고. 원래 땅콩 농사가 좀 별로예요?
좋아.
왜 안 좋아?
땅콩이 이게, 이게 수리가 찌가지고
술에?
그래 껌껌하잖아.
아, 요런 색깔 거뭇거뭇.
그래 여기 저 여기는 발개야 한색으로 돼야 되는데 한색이 안 되잖아.
원래 요런 색이어야 되나 그럼?
이런 식으로 돼야지. 이런 이거는 안 돼.
요런 색깔이어야 되는데 땅콩이.
물이 차고 늦게 이게 상해가지고 뭐 해야 거야.
음, 선별하는 작업.
그 색깔이 안 좋아. 이거 안 돼. 이거 저기 우리가 이제 가공할 게 그렇게
아직 덜 까진 땅콩.
안 그러면 이 팔먹도 못해 이거.
콩이 이렇게 있어.
꼬라지가 이래가지고 되나 봐.
이제 여기서 선별을 하는 건데, 이렇게 껍질이 덜 까진 것들은 따로 분리를 하고, 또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무를 이렇게 만져보면 거물거물하고 무르단 말이에요. 이런 무른 녀석들은 이렇게 선별을 해줍니다. 그리고 괜찮은 녀석들만 여기 모으는 걸로.
그거 전지가 그러지 안 돼.
제가 졌어요.